삽입할 때보다 이제 클리토리스 자극을 할 때 흥분을 더 많이 느낄 수도 있나요? 라는 질문도 있어요.
네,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클리토리스 파와 G스팟 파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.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일반적으로는 클리토리스를 자극했을 때 이제 오르가즘을 느끼는 경우가 좀 더 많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되게 작은 기관이거든요. 일반적으로 요만한 기관에 신경이 50만 개가 다 모여 있기 때문에 더 쉽게 이제 자극을 느끼게 되는 거죠.
훨씬 더 예민할 수밖에 없겠어요.
그렇죠. 얼마나 많은 신경이 모여 있냐가 중요한 거겠죠.